자, 어제 경기 이제 원태인 선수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삼성의 원태인 역시 에이스는 위기에서 빛나는 법 아니겠습니까? 팔 이닝 동안 일 실점, 삼성을 구한 원태인 선수의 어제 경기 호투 내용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이 기다리는 일 승 사실 간단하지 않았죠. 하지만 팀의 토종 에이스 원태인 선수가 마침내 해결사로 나섰고요. 어, 원태인의 호투를 발판으로 길었던 삼 연패 사슬을 또 끊어냈습니다. 어제 키움과의 경기에서 삼성 연장 십일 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육 대 삼 승리를 거뒀는데요. 승리의 중심에는 팔 이닝 일 실점으로 버틴 선발 원태인 선수가 있었습니다. 안타 다섯 개만을 허용하면서 여섯 개의 탈삼진, 흔들리는 팀 분위기를 또 스스로 붙들어낸 에이스다운 투구를 또 펼쳐줬는데요. 이게 사실은 에이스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음.
긴 이닝 소화해주고 연패를 또 끊어주는 역할을 원태인 선수가 또 해줬어요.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죠.
음,
삼성에서도 그렇고 뭐 박지만 감독이 꺼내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카드고, 물론 원태인 선수도 뭐 무너지는 경기가 불-, 분명히 있겠지만 그거는 계산해 두지 않는 정도 수준의 투수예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정말 어제도 정말 뭐 저 좋은 모습 보여줬고, 어, 일단은 뭐 구속도 구속이지만, 어, 좋은 제구를 바탕으로 경기 운영 능력이 워낙 좋은 선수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어, 이 선수는 항상 백구 이상의 투구를 맞춰야 내려갈 정도로, 어, 신뢰가 굉장히 또 높은 투수입니다.
음.
저는 그래서 원태인은 지금은 박세웅 선수의 어떻게 보면 올해 그 출발 자체가 굉장히 좋지만 가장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투수는 저는 아직까지는 원태인 선수가, 어, 가장 뛰어나다고 봅니다.
그쵸. 음. 그쵸. 음.
어제
토종 선수 중에서는 가장 또 돋보이는 선수다.
그게 뭐 삼성 구단을 떠나서, 어, 만약에 뭐 KBO 리그를 대표하는 뭐 이런 정도의 선발 투수니까 어제 제대로 모습을 또 보여줬어요.
음. 그렇습니다. 사실 경기 전까지 삼성이 이제 중위권 싸움에서 밀려났습니다. 한때 이 위까지도 찍었습니다만 이 쭉 미끄러지면서 팔 연패 한번 하고 또 한번 연패 이어가면서 순위가 이제 팔 위까지 내려앉고 말았는데요. 사실 이번 키움 삼 연전이 반등의 계기가 되어야 됐고요. 이제 첫 단추를 이제 원태인 선수가 제대로 또 끼워준 셈인데요. 리그 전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팀입니다만은 이날만큼은 또 타선이 침묵을 하고 말았습니다. 칠 회까지 좀처럼 점수를 내지 못했고 결정적인 칠 회 만루 기회마저 놓치면서 아쉬움을 더했는데 원태인 선수의 호투가 또 이제 헛되, 헛되이 끝날 뻔한 또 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사실 삼성 타선의 그 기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올 시즌 특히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근데 공격력 자체는 좋은데 시즌 초반에도 굉장히 좋았고, 어, 근데 이게 기복이 굉장히 좀 심한 것 같아요.
음. 그니까요, 네.
확 쳤다가 또 확 가라앉았다가 뭐 좀 약간 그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이기는 경기는 막 십몇 점씩 내면서 이기고 지는 경기는 뭐 한 점 차로 점수 한 점 못 내고 지고 이런 경기들이 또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기복이 심하다라는 얘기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제 라이온즈 파크에서만 친다.
음.
뭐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는 싫어하시겠습니다만 어떻게 해요? 이제 실제로 이제 기록으로 나와버리는 게 또 그러니까.
아, 근데 뭐 그건 뭐 진짜 사실 뭐, 뭐 알면서 할 수 있나요?
음.
사실은 뭐, 어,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가장 베스트는 딱 한 두 점 정도로만 계속 뽑아주면 가장 좋은데, 그게 뭐 말처럼 어, 쉬운 거는 아니고 라인업도 어떻게 보면은 박지만 감독이 좀 다양한 라인업들을 많이 좀 구사를 해요.
음. 어, 예, 맞아요, 요즘에는.
네, 이러니까 어, 자꾸 뭔가 변화를 주면서 뭔가 돌파구를 찾기 위한 어, 벤치의 그 흔적도 좀 보이거든요.
음.
어, 일단은 가장 베스트는 컨디션이 좋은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음.
어, 김지찬, 김지찬 선수가 돌아왔고 김성윤 선수가 올해 정말 정말 좋거든요.
요즘 잘하죠. 네.
어, 이 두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이제 루상에 출루했을 때 위력을 이제 발휘를 하니까.
음.
근데 이제 구자욱 선수도 좀 부진하고, 어, 디아즈 선수도 뭐 삼 할대를 유지는 하고 있지만 초반에 그 폭발력이 조금 좀 떨어진 느낌도 좀 있고.
그쵸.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어, 타선은 이거는 시즌이 끝날 때까지도 계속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열 개 구단 모두 해당이 되는, 어, 그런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서 투수들이 어떻게 해서든 수비랑 같이 막아주는 경기들이 자주 나와줘야 되는데 어제가 이제 원태인 선수가 결국은 좋은 피칭으로 팔 이닝 일 실점이면은 뭐, 어, 너무 훌륭했죠, 진짜로.
그렇습니다.
네.
김지찬 돌아왔으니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이제 리드오프로 나서서 이제 활로를 또 틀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좀 해준 것 같고, 어제 경기는 이제 구자욱 선수가 삼 타점을 또 쓸어 담으면서 좋은 활약 펼쳐줬습니다. 그리고 김영웅 선수도 저희가 최근에 좀 올 시즌 좀 아쉽다 아쉽다 얘기를 했는데 어제 경기도 또 이제 홈런포 오랜만에 또 터뜨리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어, 일 대 일로 팽팽했던 팔 회 말 원태인 선수 갑작스런 안타와 몸에 맞는 볼 일 사 만루에 몰리면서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에서도 병살타 유도하면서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고요. 그 순간 또 이제 원태인 선수 딱 포효하면서 마운드를 내려가는 모습.
음.
이게 사실은 이제 에이스의 책임감 이런 거 장면 아니겠습니까?
아, 어제는 진짜 그 팔 회 그 일 사 만루는, 어, 그게 어제 경기 가장 딱, 어, 머릿속에 딱 남는 경기.
음, 그쵸.
예, 육 사 삼으로 딱 연결이 되는. 거기서 사실은, 어, 점수를 추가 실점 이제 실점을 허용을 했다라고 하면 어제 사실 경기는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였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원태인 선수가 항상 컨디션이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 선발 투수라면 최대한 이닝을 끌어가는 게 팀에 도움이 된다. 컨디션이 안 좋다고 투수가 부, 아, 투구가 부진하다면 그건 좋은 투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안 좋을 때에도 어떻게든 이제 활로를 찾아서 본인의 역할을 다 해내는 게 이제 에이스의 역할이라는 거, 이제 원태인 선수의 얘기에 저도 굉장히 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리치리님께서 또 이런 얘기 해주셨네요. 오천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팍 탓이 아니라 그냥 원정을 못하는 겁니다. 투수 성적도 라팍에서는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구장 탓이면 라팍에서도 투수도 노답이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죠? 예, 홈에서 잘하는 선수들 원정만 가면 왜 그럴까?
음.
이게 어쨌든 절반은 원정에서 펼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컨디션 관리가 좀 안 된다고 봐야 될까요?
와, 너무 이- 뭐 이유를 갖다 붙이자면 너무 많아요.
어렵다. 음.
사실은 뭐, 어, 뭐 잠자리가 불편하다.
어.
뭐 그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음식도 얘기를 하고 있고 구장 구장에서 어, 익숙치가 않다.
음.
어, 홈구장이 자기가 타석에 들어섰을 때와 어, 다른 이제 원정구장은 뭐 차이가 있다. 뭐 엄청나게 말들이 많은데 그거 다 이제는 프로 선수니까 아마추어가 아니니까 그건 다 핑계입니다.
핑계다.
네, 핑계밖에는 안 됩니다.
음.
간단합니다. 모든 것들은 다 결과가 말해주고 숫자가 말해주고 시즌이 끝나고 연말이 되면 <laughs> 연봉이 말해주는 게 이제 프로 선수의 할 일이고 이제 권리죠.
음.
그런 걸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권리니까 어, 지금 삼성이 어떻게 보면은 팀 홈런도 일 위고 어떻게 보면 공격의 팀이기는 한데 많은 점수를 뽑고 많은 점수를 주고 있어요.
어.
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 사실 좋은 공격력에 비해서 사실은 승수를 조금 많이 못 챙기고 있는 거지.
그쵸, 그쵸.
네.
어제 경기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이제 원태인 선수가 이닝을 길게 끌어가줘야 되는 이유가 또 나왔는데요. 구 회 초 삼성 김영웅 선수의 솔로 홈런으로 마침내 리드를 잡았습니다만 구 회 말 마무리로 나선 이호성 선수가 동점 허용하면서 경기가 다시 원점 됐습니다. 이어지는 이닝 백정현 선수가 십 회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분위기를 지켰는데, 아, 이호성 선수가 지금 마무리 보직을 또 갑작스럽게 맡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뭐 김재훈 선수라든지 아니면 이제 오승환 선수라든지 이 마무리 역할을 해줘야 될 선수들이 지금 못하다 보니까 이제 젊은 선수에게까지 지금 순번이 돌아온 거거든요.
음. 맞아요. 기- 어떻게 보면 기회죠. 어, 이호성 선수한테 굉장히 좋은 기회고 이 선수도 가지고 있는 자질이나 공의 구위가 너무 뛰어난 선수입니다.
음.
근데 선발보다는 이제 중간에서 또는 마무리가 적합하다라는 어, 판단으로 이 선수를 지금 적극적으로 좀 기용을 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음.
이호성 선수한테는.
그쵸, 그쵸.
네, 이거는 이제 본인이 어떻게 해서든 나이를 떠나서 어떻게 해서든 반드시 잘 잡아야 되는데 장점을 좀 살렸으면 좋겠어요. 이호성은 좋은 직구를 가지고 있고 어, 힘이 있는 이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어, 이 장점을 최대한 좀 살리는 피칭, 어, 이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게 마무리 경험 많은 베테랑이 셋이나 있는데 이호성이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고요. 어, 이호성도 배찬승도 안 되고 이재희도 없고 최지광은 언제 옵니까? 육선엽은 또 언제 큽니까? 이런 얘기 해주셨고, 또 이제 올 시즌에 결국에는 이제 뭐 김무신 선수도 이제 부상 때문에 또 시즌 아웃이 돼버렸고, 젊은 불펜 자원들이 또 너무 빨리 이탈을 해버린 것도 삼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골치가 아플 것 같습니다.
음,
경기 승부처 십일 회 초였죠. 볼넷으로 만든 기회 김지찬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 균형이 또 깨졌고요. 구자욱 선수가 또 이제 이 루타 때려내면서 승부에 이제 마침표를 또 찍게 됐는데, 어, 어, 어쨌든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 연패를 탈출을 하면서 다시 한번 또 연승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키움과의 삼 연전이 굉장히 이제 순위 싸움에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에 다 싹쓸이 해, 한다는 마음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음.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겠죠. 삼성 입장에서는.
음.
그 이번 주는 일정 자체가 무조건 사 승 이 패라든지 뭐 육 승을 다 하면 좋겠지만 오 할 이상을 어, 가져갈 수 있는 한 주를 만들어야 돼요.
음.
네, 이게 뭐 일단은 키움, 키움이 올 시즌은 사실 출발이 지금 좋지 못하고 하위권에 좀 처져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승수를 많이 챙길 수 있는 삼성한테는 기회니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오늘 경기가 내가 볼 때는 내일 경기도 뭐 물론 다 중요하지만 이번 주에서는 오늘 경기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응.
네. 어쨌든 저희가 재미라는 승패 예측 오늘도 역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선정한 경기는 삼성 대 키움 경기고요. 삼성의 선발 투수는 후라도, 키움의 선발 투수는 하영민 선수입니다. 어, 삼성 선발 후라도 선수는 열 경기 삼 승 사 패 이 점 사칠의 평균 자책점, 하영민 선수는 열 경기 사 승 오 패 오 점 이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 요것도 사실은 어저께 윤성빈 선수 엘지 롯데 경기처럼 좀 한쪽으로 기우는 매치업인 것 같기는 해요. 이것도 역시 정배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삼성 아닙니까 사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 또, 또 이러신다. 또 괜히 반대로 가려고 하영민 선수 고르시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 키움으로 가요 위원님은?
키움으로 갑니다. 네.
이, 알겠습니다.
야, 내기해. 커피 내기.
아, 좋아. 네, 해.
어.
이거는 해. 이거 확실한 건 가야지. 제가 확실한 건 제가 받아들인다고 했죠.
어.
이거는 삼성 가야지.
커피 내기.
커피 내기 콜. 어, 내일은 디카페인.
음. 내가 미리 얘기할게. 난 디카페인이야.
아, 알겠습니다. 네. 내일 저는 삼성 가겠습니다.
음.
위원님은 키움 가시는 거고.
음.
지금이라도 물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뭔 소리야.
아니에요?
영민이야.
<laughs> 그래요?
영민이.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확실, 올 시즌에는 이제 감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확실할 때만 위원님의 커피 내기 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제가 팔 승인가요? 팔 승 됐나요? 어저께 이제 맞춰가지고 팔 승 이십 패 됐나? 제가 요즘 상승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마이너스 십이까지 제가 줄여나갔는데, 어, 위원님 성적 어떻게 되죠?
음.
아, 구 승 칠 패. 위원님은 아직까지 오 할 승률 이상이신데 오늘 경기로 이제, 이제 플러스 일로 저희가 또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오늘 선정한 경기 삼성 대 키움 여러분들께서 한번 예측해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네요.